민수기 십일 장에서는 백성들의 원망과 불평이 기록되어 있고 모세의 탄원이 기록되고 칠십 인 장로와 메추라기를 하나님께서 세우시고 또한 먹이신 말씀이 기록됐습니다. 일 절부터 구 절 말씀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원망하고 불평했습니다. 백성이 여호와의 들으시기에 악한 말로 원망하매 여호와께서 들으시고 진노하사 여호와의 불로 그들 중에 붙어서 진끝을 사르게 하셨다. 본격적인 광야 생활이 되고 또 정처 없는 나그네 같은 그런 생활이 됨으로 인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매우 피곤하고 또 짜증나며 또 힘든 상태에 있게 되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사람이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리고 원망하고 불평합니다. 계속 짜증내고 악한 말로 하나님을 원망하고 이러다 보니까 하나님께서는 불로 그들을 심판하고 원망하는 자들을 불사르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때 백성, 모세에게 백성들이 부르짖기 때문에 모세가 또 기도하면서 불이 꺼졌습니다. 그러나 계속 그 중에 이스라엘 중에 사는 무리가 탐욕을 품은 자가 있어서 고기도 우리가 못 먹고 있다. 애굽에 있을 때에는 값없이 생선과 외와 수박과 부추와 파와 마늘들을 먹었는데 이제 우리 정력이 쇠약하고 만나 외에는 보이는 것이 아무것도 없다. 만나는 이것이 무엇이냐 그런 뜻인데 가시 같고 진주가, 진주 모양과 같은 것인데 그것을 거두어서 맷돌에 갈기도 하고 절구에 찢기도 하고 가마에 삶기도 해서 과자를 만들었는데 그 마치 기름 섞은 과자 같았더라 했습니다. 밤에 이슬이 진에 내릴 때 만나도 같이 내려 이스라엘 백성들을 광야 생활 가운데서 사십 년 동안 먹이신 것입니다.
여행 중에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렇게 농사할 수도 없는 것이고 또 그런 형편도 되지 않는데 이들은 애굽에서 먹던 그 풍성한 것들과 그리고 고기를 찾고 있는 것입니다. 이와 같은 상황 속에서 모세는 백성들이 장막문에 모여서 울면서 그렇게 계속 원망할 때 모세도 지쳐서 하나님께 탄원을 하게 됩니다. 여호와여 여짜오되 주께서 어찌하여 종을 괴롭게 하십니까? 어찌하여 나로 주의 목전에 은혜를 입게 하시, 입게 아니하시고 이 모든 백성을 내게 맡기사 나로 짐을 지게 하십니까? 내가 잉태했습니까? 어떻게 양육하는 아비가 젖먹는 아이를 품듯 그들이 품고 맹세한 땅으로 그렇게 가게 하겠습니까? 내게 줄 고기가 어디 있습니까? 이들은 울면서 고기를 먹게 해달라고 하는데 어떻게 할 수가 없다는 겁니다. 너무 책임이 중하고 나 혼자는 이 모든 백성을 질 수가 없으니 내게 은혜를 베푸사 즉시 나를 죽여 나의 곤고함을 보지 않게 해달라고 어, 그렇게 흥분되며 낙담하면서 어, 하나님께 탄원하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고난과 아픔에서 도피하고자 스스로 죽음을 선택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모세도 죽게 해달라고 했고 엘리야도 죽게 해달라고 한 그 탄원들이 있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는 모세에게 칠십 인 장로와 그리고 고기를 보내주겠다고 그렇게 말했습니다. 그래서 모세가 노인 중에 백성의 장로와 유사되는 그런 자를 칠십 명을 회막 내, 내 앞에 세워, 세우게 해라. 그러면 내가 강림해서 거기서 말하고 내게 임한 신을 그들에게도 임하게 할 것이다. 그래서 그들이 너와 함께 백성의 짐을 담당하고 너 혼자 지지 않게 하겠다.
그리고 백성들을 거룩하게 하고 어, 내일 고기를 먹게 해주겠다. 그래서 기다리, 기다리도록 해라. 아, 고기를 하루나 이틀이나 닷새나 열흘이나 이십 일만 먹을 뿐 아니라 코에서 넘쳐서 싫어하기까지 일 개월간을 먹게 하겠다. 아, 그러면서 어, 이와 같이 모세에게 말씀, 말씀한 것입니다. 그랬더니 모세가 일 개월간 고기를 어떻게, 어떻게 먹이, 먹이습니까? 양떼와 소떼를 잡은 줄, 바다의 모든 고기를 모은들 어떻게 잡아가지고 어떻게 그걸 먹이냐고. 그때 하나님께서는 모세에게 이르되 여호와의 손이 짧아졌느냐? 내가 이제 내 말이 네게 응하는 여부를 보리라. 아, 그러면서 장로 칠십 인을 모아 장막에 세울 때 모세에게 임한 그런 신이 이 칠십 인 장로들에게도 임하게 되어 예언을 하게 되었습니다. 어, 심지어 그 농명대장 중 엘닷이라는 자와 메닷이라는 자는 진의 가운데 머물러 있었는데 거기에 임하며 소년이 달려와서 엘닷과 메닷이 진중에서 예언합니다 하니까 눈의 아들 여호수아가 내 주 모세여 금하게 하소서 했는데 모세가 너는 네가 나를 시기하느냐? 여호와께서 그 신을 모든 백성에게 주사 다 선지자가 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아, 그래서 이와 같이 칠십 인 장로들이 세워졌는데 같이 모세를 도와서 사명을 감당하게 했습니다. 또 이 모세가 이 말한 이대로 그 오순절에 백이십 명이 기도하면서 성령 충만함을 받게 되어서 복음을 전하는 그런 역사를 이루게 되어 남종과 여종과 모든 자들에게 이 성령이 임한 것을 예언한 것입니다.
그래서 이와 같이 사역을 함께 감당하고, 또한 메추라기는 바람이 바다에서부터 메추라기를 모아, 모아라 가지고 하룻길 되는, 하룻길 되는 그 길, 길이만큼, 또 높이는 두 규빗, 두 규빗은 거의 일 미터 정도, 약 일 미터 정도 됩니다. 그렇게 떨어지게 해서 종일토록 메추라기를 모으고 또 다음 날까지 그렇게 거두게 되었습니다. 정말 놀라운 일이죠. 그래서 이와 같이 메추라기 떼가 다 몰려와서 백성들이 다 고기를 먹게 됐는데, 그런 역사를, 기적을 보면서도 탐욕을 내고 또 계속 원망하고 불평하는 그런 자들은 하나님께서 또 심판하시는 그런 모습을 보게 됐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하시는 일은 인간의 권위로 막을 수 없고, 또 모든 백성들이 다 선지자 되기를 바라며, 또 모세는 진리대로 행하고 진리를 말하면서 그 말씀, 하나님의 그 은혜의 역사를 감사하지 못하고 계속 원망하고 탐욕하던 자들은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됐다는 사실을 보게 됩니다. 이와 같이 정말 우리가 세상에, 광야 같은 세상에 살면서 우리가 낙담하고 어렵고 힘들 그런 상황 속에서 하나님의 계속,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모든 것을 해결해 나갈 수가 없습니다. 오직 성령의 충만함을 입고 감사하면서 하나님이 주시는 모든 것에 대해서 감사하면서 주님을 찬양하며 기쁨으로 나아가는 귀한 삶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 앞에 나와 기도하게 하시고 주의 말씀을 상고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민수기 십일 장의 말씀을 통하여 광야 생활에 피곤하고 지친 모든 백성들이 짜증내고 또 원망하고 불평하는 그런 때 하나님의 심판이 임하고, 또 지도자도 피곤하고 연약한 가운데 있지만 하나님께서 공의를 베풀어 주셔서 지도자를 세워주시고 또한 먹을 고기도 보내주시는 그런 역사를 보게 됩니다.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살아갈 수 있는 우리가 되게 하시고 욕심내거나 원망하는 삶이 되지 않도록 우리의 삶을 항상 지켜주시고 인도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